어우, 멋있으세요.
멋있다.
아, 양말만, 아이고, 양말이 조금 짧아.
아.
아니, 아니 이것도 패션이야. 이것도 멋있네 뭐.
아, 우리.
당황하셨어요?
신랑 양말 긴 거 없으세요? 신랑 양말 긴 거 없으세요?
네.
아. 잠깐만요.
음.
양말 긴 거 어딘지 아세요? 양말 긴 거? 요거 새 건 아닌데 제가 빨아놓은 거거든요.
네.
안 꺼나 그러시면 발목 보이는 것 때문에.
음.
아우, 있네. 다행이다 그래도.
어, 네.
아우, 한결 낫네요.
네.
어머나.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그때 시작인 걸까 낯설지만 이런 기분 정말 사랑인 걸까.
아유, 이쁘시다. 어머, 좋아하시네요.
예. 웃으시는데. 예.
다시 놓지 말자.
네. 네. 한마디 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지금 고개를 휙. 어머.
비. 아, 이거 너무했잖아.
마음속 깊이 사랑이 있어도 이렇게 표현하시면 오해를 하죠, 대부분은.
그럼요.
네.
아, 방금 건 너무했다.
자, 신랑님 이쪽으로 오세요.
어머나, 이쁘시다.
신랑이 윗니 아래니.
어머, 꽃도 뿌리고.
한번 하나, 둘, 신랑 예 소리 질러봐요.
예.
그렇죠. 그대로 스톱. 한번 하나, 둘, 그대로 계세요.
아.
그렇지. 한번 하나, 둘. 자, 신부님 턱 들어서 신랑님이랑 서로 마주 볼게요. 그렇죠. 신부 왼쪽으로 살짝만 갸우뚱. 신랑 심각하면 안 돼요. 조금 더 힘내요. 그러면 살짝만 웃어주자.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신랑님도 고개 조금 낮춰서 신부님 보고 살짝 미소만 주세요. 신랑 고개 조금만 더 낮출게요. 신랑님 잠깐만 저쪽에 앉아 계시고 신부님은 방향만 이렇게 틀어요.
뭐 단독 사진이 그래서 필요하죠.
소, 솔직히 끌려서 끌려갖고 하는 건 자발적으로 하는 건 자발적으로 내가 제가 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여유가 거의 없어요. 솔직히 또 빚내서 해야 되는 거면 남자 입장에서는 안 하고 싶잖아요. 여유 있을 때 하고 싶잖아요.
음.
아이고. 이거는 꽃이죠. 마음에 남죠, 상처로.